황교안 자유한국당 당대표의 이주노동자 차별임금 법제화 주장에 대해서 정말 경제를 하나도 모르는 경알못 무식한 이야기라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비판했죠. 아, 저는 외국인 노동자나 외노자라는 말을 쓰지 않고 이주노동자라는 말을 씁니다. 다들 지적하다시피 이주 노동자들에게 차별적으로 임금을 지급하면 그만큼 내국인 노동자의 일자리가 없어집니다. 기업주들이나 농수산업 사업자들이 미숙련 저임 일자리 분야에서 임금을 적게 줘도 되는 이주 노동자들을 선택할 게 명약관화하니까요. 만약에 거기에 덧보태서 이주 노동자들에게 산재보험이나 건강보험을 적용 안 해도 된다고 하면 사업자들은 이주 노동자들을 훨씬 더 쓰고 내국인 노동자를 쓰지 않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건 역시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그치지 말고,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이렇게 확인한 경제학적 이치를 거꾸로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국민의 고용률을 높이기 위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정책을 써야 할지가 분명해지지 않을까요? 이주 노동자들에게 최저임금이 아주 엄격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적용되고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을 반드시 제공해야 한다. 이런 조건이 생긴다면 사업자들은 같은 조건에서 누구를 더 채용하게 될까요? 이러한 조건들이 엄격하게 지켜지도록 요구된다면, 빡빡하게 요구된다면 사업주들은 당연히 한국인, 내국인 노동자들을 더 채용하려고 할 겁니다. 상대적으로 이것은 이주 노동자들에게 큰 진입 장벽이 생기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이러한 악조건을 뚫고 진입 장벽을 넘어서서 채용되는 이주 노동자가 있다면 그 이주 노동자는 그러한 노동 조건이 전혀 아깝지 않은 그 이상의 생산성이 확실히 보장되는 노동자라는 뜻이겠죠. 그렇다면 그들은 한국 사회의 구성원으로 건강하게 정착할 수 있는 노동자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국민 고용을 우선시하는 다른 나라들의 정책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래 사진을 한번 보시죠.
뭔가 분위기가 세죠? 어, 무섭습니다. Inspectie S Z W. 네덜란드 사회고용노동부 사찰감독과입니다. 미국 국세청처럼 굉장히 세고 살벌한, 어, 매우 바지런히 일하는, 어, 얄짤없는 그러한 행정부서입니다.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사찰감독과의 노동사찰감독관들입니다. 이분들이, 이 옷을 입고 있는 분들이요. 이분들이 네덜란드에서 정말 무서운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우리 사회에 필요하다, 더 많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최저임금 위반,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노동법 준수 여부, 이주 노동자의 워크퍼밋 여부 등을 정말로 샅샅이 조사하는 곳입니다. 이 노동사찰 감독관들이 어떤 일을 어떻게 살벌하게 하는지 알려면은 대한무역투자진흥공사 코트라의 설명을 들어보면 됩니다. 아래는 코트라의 홈페이지에 있는 설명입니다. 네덜란드 불법노동 단속 강화, 법인 설립 후 Inspectie S Z W 단속에 유의. 이천십육 년 일월 팔일 심자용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무역관. 네덜란드 불법노동 단속 강화, 법인 설립 후 Inspectie S Z W 단속에 유의하실 것. 한국 기업들에게 하는 말이죠. 워크퍼밋 없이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 체포 및 높은 벌금 부과. 워크퍼밋 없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불법적으로 일하는 이주 노동자에 대한 체포 및 높은 벌금 부과를 아주 아주 열심히 한다는 겁니다. 흉내만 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고용주, 근로자, 사용자까지 연대 책임 논란 여전. 네덜란드 불법 근로자 체포 및 고용주에게 과징금 부과. 지난 시월 네덜란드 마스트리히트 도시에 소재한 한 중국 식당에서 중국인 두 명이 검거되는 사건이 발생. 네덜란드 군경은 보십시오. 얼마나 살벌하고 확실하게 행정감독을 하는지요. 경찰견을 대동해 중국 식당 냉동실에 숨어있는 중국인들을 체포했는데 이들은 워크퍼밋 없이 중국 식당에서 불법으로 일을 했던 것으로 밝혀짐. 네덜란드 사회고용부 산하 감찰부서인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에 따르면 해당 중국 식당이 불법으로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다는 혐의가 있어 이 년간 세무당국과 마스트리히트 시청이 합동으로 수사를 진행했다고 전함. 아울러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는 해당 중국 식당에 일만 육천 유로의 벌금을 부과했음.
지난 십이월 구일 네덜란드의 한 청소회사는 불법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다는 혐의를 받았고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의 조사 결과 청소회사 및 관계자들을 적발했음. 해당 청소회사는 워크퍼미트가 없는 에콰도르인 두 명, 페루인 한 명을 고용한 것으로 수사 결과 드러났음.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는 청소회사와 인력을 알선한 에이전트 두 곳, 불법 근로자 세 명, 그리고 청소회사를 이용한 고객 열일곱 곳 등에 총 이십사만 육천 유로의 벌금을 부과함. 이런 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그죠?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가 너무나 바지런히 열심히 살벌하게 일하기 때문에 불법 이주노동 채용이 근본적으로 방지됨으로써 자국민의 고용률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기업도 워크퍼미트가 실제로 신청만 되어 있고 발급이 되기 전에 미리 가서 어, 일하다가 방심하다가 어, 벌금을 두들겨 맞았습니다. 여기까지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산업 현장에 너무 많은 이주 노동자들이 들어온 요인은 저임금이 한국 노동시장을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낮은 임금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저임금이 사라지면 이주 노동자들도 사라집니다. 법률적 차원에서는 최저임금이 철저하고 공평하게 준수되어야 하고 최저임금 지급이, 행정 차원에서는 불법 노동 여부를 철저히 조사 감독하고 시정하는 채용 자체의 불법성, 임금 지급의 불법성, 각종 노동 조건의 준수에서의 불법성을 철저히 조사 감독하고 시정하는 정부의 전문적인 제도와 전문기관이 필요합니다. Inspectie 에스제트더블유 같은 기관이 실제로 매우 강력하게 유효하게 움직이고 작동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바로 이렇게 이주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눈을 뜨고 제대로 분석하고 제대로 대응해야지 진짜로 이주 노동자 문제가 바로 잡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이주 노동자 문제에 대해서 말만 꺼내는 것은 그냥 이주 노동자에 대한 혐오를 조장하고 부추기는 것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황교안 대표의 말을 듣고 있노라면 다음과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은 사실은 이주 노동자들이 한국 노동시장을 다 잡아먹기를 지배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아닐까? 내심 그걸 원하는 게 아닐까? 그래서 노동시장이 이주 노동자들로 넘쳐나게 되면 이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를 이용해서 트럼프처럼 이주 노동자들을 혐오하고 괴롭히고 쫓아내는 선동을 대거 일으켜서 표를 얻으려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정으로 이주 노동자보다 내국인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진정으로 진정으로 걱정하는 분들이라면 황교안 대표의 이러한 음흉한 선동에 속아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현 정부에 진짜로 진정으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요구해야 할 것은 차별적 임금 지급 같은 게 아니고 정반대입니다. 철저하게 동등한 임금 지급을 관철하는 법 제도, 이걸 요구해야 되고 또 이 법 제도가 제대로 실행될 수 있도록 하는 행정감독, 이걸 또 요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분노와 혐오 감정, 또 사회적인 피해의식, 민족적 피해의식, 이런 것들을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제한되거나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laughs> 만들어지는 정책은 거의 언제나 정반대의 부작용을 낳을 수 있습니다. 사회 문제 해결에는 네 가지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식은 예민하게, 빠르게, 분석은 냉정하게, 처방은 분명하게, 실행은 확실하게. 이러한 네 가지를 생략하고 정반대로 단순 분노와 혐오 감정이나 사회적 피해의식만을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제한되는 정책, 그리고 그렇게 제한하는 정치인들을 우리가 단호히 배격하고 경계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